사실 이제 앵보? 걔가 누구지 할 수도 있겠지만 아 얘가 걔야 할 만한 것들이 몇 개 있거든요.
보지 말아요 이봐. 깡깡깡 수박 빨리먹기.
자, 일단 제 소개부터 좀 해드리자면 공파리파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옆에 계신 분도 자기소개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아프리카의 버추얼 여신 민결희님입니다.
예!
예!
때깔이 많이 좋아졌어. 아, 트위치 때보다.
아이고, 아이고. 아, 근데 그건 사실이긴 합니다. 네.
예.
<laughs>
누구도 올려주세요! 누구도 올려주세요!
아! 짧게 할게요.
앵보, 앵보.
반갑습니다. 앵보입니다. 트위치에서 그냥 방송 중입니다.
아, 앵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 반갑고, 아, 반갑고.
앵보님. 안녕하세요.
모신 이유가 흔히 잘 볼 수 없는 버추얼 남캠이십니다, 여러분들.
사실 그 제가 여기를 참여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지금 남자 버추얼 분들이 그래도 꽤 수가 많거든요.
그렇죠.
네.
이것저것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서 일단 나오, 나온 것도 있습니다.
자랑거리를 적었을 때 이게 틀딱틀인지는 모르겠지만 좀 점점점이 많아요.
먹을 만큼 먹었기 때문에.
아, 약간 나이 들수록 약간 점점점을 많이 쓰긴 합니다.
예.
네.
근데 내가 여기서 뭐 이렇게 뭐 잘한다 이렇게 쓰기가 좀 그렇더라고.
이게 뭐 노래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뭐 노래도 가끔씩 부르신다고 말씀을
어, 어.
아, 근데 저는 노래 너무 좋아해서 앵보님 특히 그 킥백 노래가 굉장히 멋있었기 때문에.
하셨고, 그리고 이제 뭐 드립도 치고 티키타카를 좀 많이 한다고 했는데 이것만큼은 제가 보증할 수 있는 게 약간 이런 아갈털기에서 나름 일, 이 티어를 다툴 수 있다, 충분히.
네. <laughs> 아, 인정합니다.
주댕이 좀 털어줘야죠.
맞습니다.
아무래도 방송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
특히나 이제 이 저희 같은 아프리카식 표현으로 이제 추우는 이게 안 되면 살아남기가 힘들거든요.
음. 인정합니다.
하지만 제가 믿고 모셔올 수 있을 만큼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입담을 가지고 있다.
인정합니다.
이제 왼쪽 밑에 이 사진을 아시는 분들이 계시려나?
저도 그렇게 생각.
이게 돌...
그 예전에 좀 활동했을 때 모습들인데 지금은 이제 그 미추라는 회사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미추라는 그 소속사에서.
어.
네네네.
오, 약간 거긴 또 버추얼 전문 회사 같은 건가요?
음, 음,
저희는 이제 그 쓰리디 그 솔루션 회사입니다. 그래갖고 이제 뭐 버추얼 모델이라든지 기능적으로 좀 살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도와주는 회사입니다.
음.
다음 페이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이제 어떤 방송이냐라고 질문을 드렸을 때 뭐 저체 위주의 소통 방송도 하시고 종합게임도 하시지만 이제 십덕 관련 이야기와 게임을 굉장히 즐기는 편이라고 이제 적어주셨거든요.
아 근데 이게 사실 제일 궁금하긴 해요.
어허.
아무래도 이제 아프리카가 어찌 보면 좀 서브컬처 쪽에서 좀 약간 지식이 조금 이제 잘 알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힘이 빠지죠, 어느 정도.
그쵸, 그쵸.
제가 이걸 들고 왔을 때 과연 괜찮을까? 어, 어.
음. 음. 혹시 제 생각부터 말해도 될까요?
음흠.
네, 말씀하세요.
아, 결희님부터 얘기해주세요.
예, 예.
네, 저거 세 개 안 먹히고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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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희님,
네.
저기요, 근데 바로 아니라고 하는 거
네네.
결희님,
좀.
아,
어, 고민을
결이님.
아아아아아.
좀 해봐요, 좀.
자, 자, 그 트위치 감성 조금만 넣어주세요.
아, 아니, 아니, 아니.
감성 좀.
아, 알겠습니다.
아,
앵보님은 제가 봤을 때 굉장히 강점이 브이알챗이기 때문에
단호.
어,
음.
그 브이알챗 컨텐츠는 솔직히 조금 먹히는 편이긴 합니다. 왜냐면 그 대월양님이 굉장히 또 잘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아,
음.
아프리카에서.
음.
처음부터 저런 걸 이제 먹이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공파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추는 약간 좀 엄격한 게 있어요, 사실.
네네.
정말
음,
네, 엄격한 게 있어서 이제 컨텐츠를 준비하실 때 약간 게임보다는 그래도 브이알챗으로 좀 강점을 살려서 한번
엄격합니다.
아.
좀 유동을 한번 먹여보는 게 어떤가 싶어요.
또 이제 아프리카, 자 이제 앵보님의 클립들을 몇 가지를 볼 건데, 사실 이제 앵보 걔가 누구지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이제 이 클립들을 보면은 아 얘가 걔야 할 만한 것들이 몇 개 있거든요.
오.
오.
수박 빨리먹기.
나 이거 본 적 있어. 혹시 빨간 약이신 건
아, 이게
아, <laughs>
아니죠?
앵보님이었구나.
아닙니다, 아닙니다. 빨간
빨간 약이신 건
아
약 아닙니다.
아니죠?
이거
빨간 약 아닙니다.
아, 아,
이거 이게 본인 아니고 여러분, 본인이
예, 예, 예.
아, 아, 네.
야.
아.
더빙하신 겁니다.
혹시 한 번만, 한 번만 더 볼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아, 한 번만 더 봅시다.
네네.
깡깡깡 수박 빨리먹기.
아니, 저 깡깡깡이 너무 웃긴데. 채팅창에서 저게 본인이었으면 아프리카 메이저 쌉가능이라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아프리카 이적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선배 이적생으로서 대충 아프리카의 지금의 모습과 여러분들이 알면 좋을 만한 정보의 브리핑을 담당한 민결이라고 하고요. 제 연혁을 소개시켜 드리자면 일단 여러분들 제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아프리카의 민결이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러스트 비제이 타요 광대팀 에프포 출신 타요 롤체 대호법 담당 마크서버 소나랜드 소개 나레이션 와꾸대장 봉준님 부캐단에서 브리핑을 맡았었고요.
예?
감스트님 버추얼 비제이 사탄장의 라이벌이고 뜨뜨뜨뜨님 로드오너 아브드라이 삼의 계산기로 참여했고요.
네, 결이님입니다. 대단하신 분이에요.
이 모든 거를 칠 개월 만에 이뤄낸 민결이라고 합니다.
예!
네.
아.
아,
자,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약간 다는 못 소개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트위치에서 오시면 알만한 거 좋은 거를 구-, 한번 봐-, 해봤어요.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웰컴 트위치라고 해서 트위치 시청자분들이 팔로우하고 있는 스트리머를 똑같이 아프리카에서도 같이 즐겨찾기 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거든요.
음.
물론 자동으로 되는 건 아니고 시청자분들이 눌러주시면 연동되는 느낌으로 구현이 됩니다.
음,
음,
네, 구, 그쵸.
편의성이 확실히 있네요.
예, 구독도 연동이 됨, 되는데 단 이월까지 연속으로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만 구독이 됩니다.
음.
그리고 이번에 이제 일월 구일부터 적용되는 웰컴 태그가 나오는데요. 해시태그거든요.
네네.
이제 트위치 이적 스트리머 분들 방송만 따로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야,
아유.
오.
그래서 이제 막 아프리카 약간 조금 어, 어려워요 하시더라도 웰컴 태그를 누르시면 이제 스트리머 분들만 나오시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길
음. 아, 이건 너무 좋다.
아예 카테고리처럼 이렇게?
바라겠고요.
음?
음.
그렇습니다.
어, 어.
자, 그 다음은 방송 delay 단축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월 구일 비제이 테스트를 시작을 하고 삼 초 이하로 개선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음.
어우.
그리고 이제부터 적용 비제이 확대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자, 다음! 기존 유아이 개선입니다. 아프리카를 오기 싫어했던 이유 탑 쓰리에 들었던 부분이죠.
음.
바로 노후한 유아이고요. 워터마크는 이미 지워진 상태고 채팅 유아이 개선, 성별 퍼스나콘을
음흠.
음.
삭제하는 건 이월 초에 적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
베스트 비제이 조건 하향입니다.
음.
기존에는 이제 삼 개월 내 육십 일 이상 방송을 진행을 했어야 됐거든요. 근데 일 개월 내 십 일 이상 방송만 해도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트위치 분들도 방송 시간을 인증을 해주시면 사백 시간이 인증되어서 백 시간만 채워도 베비를 딸 수 있는 조건이 돼요.
음.
원래는 오백 시간을 따야 됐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오.
이적하고 나서 한 달 만에 베비를 따고 싶어가지고 하루에 이제 열여섯 시간씩 방송을 했었는데 그러지 않으셔도 된다는.
저 질문 있습니다.
자,
음.
네네.
네.
그 아까 근데 그 베스트 비제이는 이제 알겠는데 아까 파트너 비제이라고 아, 얘기를 하신 게 좀 있었었는데 그건 좀 뭐가 다른 건가요?
네. 일단 파트너 비제이는 공식적으로 아프리카랑 계약을 하는 비제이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보통 지원을 해주는 뭐 지원비도 좀 다를 뿐더러 약간
음.
음흠.
이번에 적용되는 다음에 나오는 일사사공 피는 이제 파트너 비제이, 종합게이 비제이 분들 위주로 차례대로 적용이 되고 있거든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쵸.
파비는 베비보다 수수료가 십 퍼센트가 더 적용이 됩니다.
아.
네.
와.
제가 직접 여기서 뛰어보고 있는 결과 아직 베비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좀 약간 운영자분들께서 굉장히 이런저런 도움을 많이 주고 계세요. 방송이 좀 적응할 수 있게끔.
음.
음.
이게 제가 알기로는 베스트 비제이로 넘어가면은 더더욱 늘어나고, 근데 이게 파트너 비제이가 되면은 아예 고정적으로 더 해주는 무엇인, 무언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지원금도 나오고 컨텐츠 지원비,
음.
뭐 건강검진도 해주고 그리고
무언가 대회를 말 그대로 정말
건강검진 해준다고요?
경조사비도 챙겨줘요.
경조사비도 챙겨준다고요?
경조사비.
다 해줍니다.
오. 네. 아.
어. 아, 그리고 그 레이드 기능에 대해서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아, 네네.
제가 좀 설명을 하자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도 안 그래도 좀 많이 궁금해하고 그런 기능이 있다면은 분명히 이제 좀 서로 인맥을 만들고 이야기를 나누는 부분에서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는 알다시피 트위치랑은 다르게 또 시상식이라는 게 존재하거든요. 신인상, 대상 이런 부분들이 당연히 이제 데이터상으로 따지면서 들어가는 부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저랑 앵보님께서 같이 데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앵보님이 더 열심히 하고 방송 열심히 막 컨텐츠 짜지만 제가 어떤 대기업분하고 엮여서 그분이 막 지속적으로 저에게 호스팅을 한다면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불공평하게 이게 좀 조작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상식의 데이터 때문에 가장 큰 이유가 있고 문화 차이도 있겠지만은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좀 힘들다고
아.
아, 그래서 레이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다음은 비제이 숨기기 기능입니다. 비제이만 블랙시키냐? 나도 비제이 블랙시킨다. 바로 비제이 숨기기 기능이 있다는 점.
아.
어, 멘트, 멘트 구수하네요.
네, 시청자분들이 와우.
예.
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자, 다음은 삼월에 아프리카가 숲으로 바뀔
음.
어, 그래요?
예정입니다.
음.
자, 다음은 이제 기획 중인 내용입니다.
예. 음.
자, 티티에스입니다.
오.
자, 트위치에서는 재미있는
아.
오.
티티에스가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그걸로 이제 티키타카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저챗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도 빠르면 일월부터 다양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
음.
자, 다음은 채널 포인트입니다. 채널 포인트도 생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들 이제 오비에스 쓰시나요?
야, 저 오비에스 활용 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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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비에스를 쓰려면은 아프리카에서는 이제 외부 장치 설정이라는 페이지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조금 귀찮고
아.
음.
불편한데 이거 굉장히 편리하게 바뀐다고 하네요. 혹시 아프리카 프릭샷을 아시는 분이 계신가요?
아유.
다운은 받았는데 안 쓰게 돼요.
다운은 다운은
어려워.
맞습니다.
받았는데.
프릭샷을 경량화시키고 아니면 이제 오비에스에서 다양한 뭐 기능이나 이런 거라든지 그런 걸 프릭샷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오비에스가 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외부 장치 설정도 약간 업데이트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직까지 오디오 분리가 안 돼요. 그 믹서,
아.
아,
믹서 분리가.
어.
아 그래요?
음.
네,
아, 그거 좀
어, 그건
그
많이 센데.
좀 아쉽다.
녹, 그러니까 녹화,
어.
아, 많이 아쉽네.
녹화했을 때 오디오 분리가 돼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안 돼서 그것도 아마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맞아, 맞아.
자, 다음은 자, 열혈팬 입장 온오프 기능입니다. 이것은 이제 아프리카를 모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열혈팬이라고 이제 후원 순위 있죠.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 많이 쏘신 분들이 방송을 들어오면은 입장하셨습니다, 입장하셨습니다, 입장하셨습니다 이게 뜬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이게 뜨는 건 좋은데 그분들이 약간 렉 걸려서 약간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하면은 의도치 않은 도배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열혈 팬분이 자신의 입장 알림을 온오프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음.
어, 어.
제 생각은 약간 하루에 한 번 뜨는 건 어떤가 약간 그런 느낌도 있긴 해요.
음.
다음은 영상풍입니다. 사실 아프리카에도 있긴 있어요.
아, 있긴 있어요?
음.
있긴 있는, 네, 있긴 있는데 이게 약간 뭐 저작권도 그렇고 막 어쩌고 저쩌고도 그래서 잘 안 쓰거든요.
음.
아프리카 안에 있는 영상만 가능하다 약간 이런 <laughs>
음.
네.
느낌을.
근데 이거를 좀 어느 정도 오해를 풀고 아프리카의 입장에서 조금만 얘기를 하자면, 전 사실 넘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굳이 이런 말 해도 되지 않지만, 사실 트위치에서 지금 용도를 보고 하는 게 굉장히 저작권적인 면에서는 어느 정도 문제가 생기는 부분들이 좀 많단 말이에요.
아. 네.
근데 이제 아프리카 같은
음.
음.
경우에는 국내 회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저, 제재가 셉니다, 정부에서. 그래가지고 오히려 여기서 못 쓰는 거고 트위치는 용도 되는데 아프리카 왜 안 됨?
음.
이런 약간 억가가 있길래 이거는 저도 이제 좀 저작권 부분에서 억까를 당해본 입장으로서 충분히 억울한 부분들이 좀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이거는.
음. 음.
음.
아.
이게 약간 좀 쓰기 편하게 바뀐다면은 그래도 약간 뭐 '재밌게 어떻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흠.
음.
그렇게 느낌으로 좀 개선이 된다고도 하고요.
어 근데 이게 또 잘 활용하면은 저는 예전에 그 트위치 문화 중에 되게 좋았던 게 스트리머의 일면식이 없는데 약간 클립을 보면서 아, 그 사람이 어떤 재미 포인트가 있구나 약간 이런 거를 보는 시간이 되게 좋았었거든요.
음. 아.
음, 장단점이 확실하죠.
그거 진짜 좋죠.
어어.
음.
약간 티키타카도 되죠, 뭔가.
음.
자, 다음은 이제 시청자 채팅 로그입니다. 이게 이제 트위치에서는 있잖아요.
그죠.
그쵸.
매니저나 이제 그 스트리머가 시청자 아이디를 누르면 채팅 로그가 쭉 보이잖아요, 처음부터.
그죠, 있죠.
네.
네, 이제 그게 이제 아프리카에는 없는데 이걸 좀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검토를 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음.
네네.
어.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기획 중인 그런 콘텐츠였고요. 여러분들이 알만한 좋은 거. 자, 다음은 약간 제 사심이 담긴 아프리카로 넘어오면 좋은 점입니다.
제가 친구가 생겨요. 제발 와주세요.
첫 번째는 운영자와 원활한 소통입니다. 이거는 솔직히 아프리카 모르시는 분들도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운영자분들이 진짜 상시 대기를 하고 계세요.
아.
그래서 이제 어려움이 있거나 도움을 요청할 때 그런 얘기도 있어요. 제목으로 부르면 온다고.
음.
제가 지금까지 트위치에서 사 년 방송하면서 여- 운영자님들 한 번도 뵌 적이 없습니다.
<laughs> 네.
근데
아.
어.
아프리카 넘어와서 첫날에 채팅창 설정이 안 돼서 님들 어떻게 해요?
<laughs>
그러니까 운영자 불러 이러는 거, 뭐 친구 부르듯이.
네, 맞아요.
어떻게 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방제 적어 이러는 거야.
마카오톡이에요?
몰라 몰라.
주시면
그래서 내가 그래서 방제에다가 영자님 잠시만 와봐요. 나 이거 못하겠음 하니까 삼 초 만에 오셨어요.
아, 그래?
와. 네.
어.
와.
중계권이 많다입니다. 트위치에서도 엘씨케이를 중계하러 많이 오시는데 엘씨케이뿐만 아니라 뭐 방송국 삼 사에서 중계하는 스포츠 종류 월드컵이라든지 야구,
음흠.
음.
뭐 아시안게임 등 약간 편하게 시청자분들과 같이 중계하면서 볼 수 있는 장점이 또 있어요. 자, 다음은 이제 지원을 많이 해준다입니다.
네네.
공파리파님 뭐 받으셨어요?
저 아무것도 안 주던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예전에 십일월 달에 이터널 리턴 대회를 한번 열었었는데 그때 이제 상금만 천사백만 원을 지원받아가지고 네, 그렇게 이제
어. 아, 지원이, 지원을 진짜
이야.
대회도 네, 지원을 굉장히 잘해줍니다.
잘해주는구나.
공파리파님도 지원받으신 거 있으신가요?
아직 없는데요?
그 왜 자꾸 왜 자꾸 시체에다 총을 쏴요?
그, 그만 좀 물어봐요.
이미 죽었어 이
저
애 기,
새끼야.
환전 일주일 단위로 가능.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 코너는 약간 노캠과 버추얼의 부정적인 면 아닌 게 아닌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음. 아, 단점도 얘기를 해주시네요, 확실히.
단점도
해봐서
어.
얘기해주죠.
얘기해줘야 돼.
네네네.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아.
맞아요.
뭐, 어, 뭐 여과 없이 그냥 한 때려 박아 주세요 한번.
안 해주면 안 돼.
첫 번째는 합방 문화에 적응하기 힘들지도입니다. 아, 신기루 같은 도파민이 식은 뒤에는 약간 현타가 올 수도 있음이 약간 연동이 됩니다. 네.
신기루 같은 도파민?
뭐냐면 요즘에는 이제 뉴걸이라고 해 가지고 이적 오신 분들 방송에 굉장히 시청자가 몇천 명씩 많이 차는 그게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약간 사실 고점과 저점이 너무 커요.
맞아.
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저 오늘 뭐 이적했어요."
음.
했는데 이제 삼천 명 딱 보다가 갑자기 내일 백 명이 될 수 있는. 마지막은 무조건 돈을 많이 번다.
아!
이게
음.
떠북씨 잘 들으십시오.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약간 드는 게 남자는 좀 약간 이런
음.
아, 추는 좀.
게 좀 있긴 한데 네.
남자는.
아 근데 어차피 그래도 사람 사는 곳이고 그리고
뭐 네.
맞아,
네.
문화는 계속 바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잘하면 돼.
맞습니다.
잘하면 되는 거라서 저는 뭐 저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뭔가 이렇게 부정적이진 않습니다.
맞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현재 파트너 비제이의 길을 걷고 가시, 걷고 계시는 저희 이제 아프리카 버추얼계의 희망, 트위치 이적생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어가고 있는 하나의 빛, 민결희님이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 혹시라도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도 조금이라도 아프리카에 대한 선입견이라든가 나쁜 이미지가 있었다면 이 방송을 통해서 그게 약간 깨졌으면 좋겠고요. 사실 이 플랫폼이라는 게 결국에는 방송하는 공간이고 우리 모두에게 좀 좋은 서비스가 이제 진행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넓은 마음으로 좀 오픈 마인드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저 앵보님 알아요.
진짜요?